30대 직장인 A씨는 최근 필라테스 강사가 강의를 일방적으로 취소하자 환불을 요구했습니다.
트레이너 쪽에서 일방적으로 일정 취소하고 일정 변경한 것 때문에 그 환불을 요청한 거예요.
그런데 환불 액수를 듣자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. 최초 30회에 198만 원을 냈는데 남은 17번 강습에 대해 단 8만 2천 원만 돌려준다는 말을 들은 겁니다.
받으실 금액이 거의 없어요, 회원님.
업체 측은 등록할 때 50% 가까이 할인해줬지만 환불은 정상가 기준에 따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여기에 위약금과 서비스라던 편의시설 이용료까지 붙이다 보니 실제 환불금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. 중도 해지를 요구하면 갑자기 깨알 같은 약관을 들이대며 환불을 거의 안 해주는 건 이곳뿐만이 아닙니다.
환불해줄 금액이 없고 제가 이용한 거를 그 금액으로 치환을 했을 때 제가 결제한 금액보다 더 많다.
6개월권이어가지고 3, 4개월 쓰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 환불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한 헬스장 약관대로 계산을 해봤습니다. 12개월 이용권을 할인가로 끊은 뒤 4분의 1이 지난 3개월째 환불을 요구해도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.
이벤트가를 기준으로 365일 나눈 금액으로 환불을 하게 되면 어떤 사람이 한 달권을 끊겠어요? 다 1년권 끊고 한 달만 사용하고 해지하고 환불받겠죠, 그쵸?
소비자 불만이 잇따르고 있지만 공정거래위원회도 명확한 기준을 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.
공정거래위원회나 한국소비자원이나 법원에서 어떤 딱 명쾌한 결론을 내려줘야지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그런 명쾌한 결론이 내려지지 않고 있어요.
소비자를 울리는 비합리적인 약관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소비자 탐사대 변정현입니다.